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이게 산채품인데요. 아주 오래된 그러한 산채품입니다. 꽃이 좀 늦게 펴가지고서 바로 소개시켜 드리지 못하고 조금 늦었네요. 근데 지금 <laughs> 잎이 아주 개성있게 꼬여 있습니다. 뭐 아이스크림 비비 꼬였네, <laughs> 뭐 스크류바 뭐 이렇게 <laughs> 노래가 있듯이 이것도 아주 잎장마다 비비 꼬여 있는 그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개체입니다. 근데 이것은 꽃 모양이 조금 특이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. 아, 꽃이 좀 <laughs> 예쁘다기보다는 좀 개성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? 근데 요것의 매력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혀에 있어요. 어떻습니까? 녹태설이에요. 이 끝이 아니 주부판이 아주 삼각피기인데 끝이 아주 쪽 빨았다고 할까 뾰족하다고 할까 <laughs> 이러한 모양을 하고 있고 녹태설을 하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위를 쳐다봐 가지고서 좀 이렇게 하면 좀 겸손해 보이나요? 네. 이러한 특징이 있는 건데 이것도 여러 대가 피면은 좀 멋있지 않을까. 이러한 꽃 모양도 상당히 특징이 있습니다. 이런 꽃의 모양이 그리 흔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. 이것을 화형을 예쁘다고 표현하기보다는 <laughs> 꽃 모양이 특이하다, 뭐 특이한 화형이다, 이렇게 이야기해야 옳을 것 같습니다. 우리 현재 등록에 되어 있는 녹태설도 한두 개 있죠. 근데 그것들하고는 조금 다른 형태의 녹태설 형태를 하고 있어서, 그리고 꽃 모양도 달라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리고 있습니다. 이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종자, 특이한 종자, 예쁜 <clears throat> 그런 작품들을 소개시켜 드리게 돼서 저도 기쁩니다. 어떻습니까? 이게 잘 보고 계십니까? 이 새로운 종자 녹태설, 이렇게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앞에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.
이것이 내년에는 좀 이제 일찍 개화를 하고 꽃도 지금은 이제 이게 여러 개가 있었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잘 피우지를 못하고 시들어서 이렇게 피지를 못하고 해서 <clears throat> 따버린 그런 경우인데요. 내년에는 잘 키워 가지고서 작품으로서 선을 보이게 되면 여러분들 앞에 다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재미있는 꽃 녹태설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해 보셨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그런 작품들이 있으면 함께 감상하실 수 있도록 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